그래서 여러분 적어도 어떤 비판을 하려면 유튜브에 선동당하고 기레기에 선동당하지 말고 윤미향 씨 재판 판결문, 재판 기록, 그리고 이거 다 팩트로 검증돼서 나온 책이에요. 의원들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라는 책을 읽어보거나 욕을 했으면 좋겠을까. 민주진영의 명팔이들이 조국 대표님, 정경심 교수님 사건 기록이라든지 판결문이라든지 윤미향 의원에 대한 재판에 대해서 기록이야 검찰발 찌라시 이런 것들의 콜라보로 얼마나 마녀 사냥을 당했는지 본인이 체크는 해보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욕을 해도 되는데 민주진영이란 사람들이 팩트체크도 안 하고 조국 사면 반대, 정경심 그래도 입시비리 있잖아. 아니 없어. 윤미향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민주진영에서 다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이 윤미향에게 미안하다, 그 당시에 자기가 오해했다라고 생각하고 오래전부터 계획이 됐던 거고 이번 사면은 누구의 압력도 아니고 본인 스스로 본인이 검찰한테, 정치검찰한테, 기레기들한테 너무 많이 당했기 때문에 조국에 대한 사면은 당연한 거였어. 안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였지. 이재명 대통령님 의지로 둘 다 사면을 한 건데 명팔이들이 문빠들이 푸시해서 족빠들이 푸시해서 어쩔 수 없이 했다. 이재명 대통령님 병신으로 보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님이 누가 시킨다고 푸시한다고 국가의 중대한 문제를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사면권을 누구의 부탁 때문에 성남시장 때도 청탁이고 뭐고 하나도 안 받은 사람이 누가 부탁을 한다고 하면 안 되는 사면을 할 사람입니까? 이재명 대통령님이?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니죠. 그런 사감정을 담아서 그렇게 안 해요. 할만하니까 본인 의지대로 사면을 한 건데 명팔이들이 빙딱을 만들죠. 실수했다. 외압에 굴했다. 이재명 대통령님 목숨 내놓고 싸울 때도 외압이고 나발이고 절대 굴복을 안 한 사람인데 이 사면 요거 꼴랑 사면 가지고 압력이 들어와서 표정이 어둡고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 압박 때문에 했다고? 이재명 대통령님을 도대체 얼마나 등신같이 보기에 그런 얘기를 하나 해서 제가 명팔이들 너무 심하게 작두타는 거 그때 약속했죠. 이재명 대통령님실에 직접 그리고 의원실에 다 명팔이들의 몇 분 몇 초입니다 해서 영상 링크랑 캡처랑 스크립트랑 다 제보했어요. 이 사람들 고소고발 하라고. 안 되겠다고. 이재명 대통령님을 위해서라는 말로 얘네들이 선동한다. 그래서 싹 다 보냈어. 오늘 캡처랑 명팔이들 거. 민주진영이라면서 아마 보수나 매국 좀비가 욕하는 건 인정. 그냥 내가 좀비만 하니까 호두만 하니까 인정하는데 민주진영에 있는 사람이 조국 윤미향 사면 이재명 대통령님의 의지로 사면을 한 건데 그거를 부정하고 반대하면 이재명 지지자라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재명 팔지 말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압력받아가지고 그럼 이재명 대통령님 등신 만드는 거야. 어떤 외압에도 절대 굴하지 않고 원칙을 지키시는 분이 친형이 와서 청탁하는 것도 안 들어주시는 게 우리 이재명 대통령인데 사면을 하면 안 되는 범죄자를 압력을 받아서 사면을 했다라고 니네 입으로 개 헛짓거리 하고 다니는 거라고. 정신 차리라고. 차단할게요, 여러분.